여러분들이 만약 10년 전으로 돌아가 손에 1달러를 쥐고 있다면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 여기 10년 전 암호화폐를 단 1달러라도 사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To become wealthy in the future, I suggest you take one frickin' dollar, $1, buy some bitcoins, put it in a goddamn wallet, put it a fucking away. Okay? I'm sorry for swearing, but you know what?
여러분들이 만약 10년 전으로 돌아가서 이 영상을 봤다면 진짜로 1달러로 비트코인을 구매했을까요? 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현재는 백만장자로 알려진 다빈치 제레미가 무려 12년 전인 2013년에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올렸던 실제 영상입니다. 그리고 다빈치 제레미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밈코인들도 함께 구매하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1년 전인 2014년 리플의 초기 금액은 0.005달러, 한화로는 고작 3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로부터 4년 뒤인 2018년에는 3.3달러, 한화로는 3,200원에 도달하며 리플은 4년 만에 무려 1,000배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1,000원만 샀어도 100만원, 1,000만원을 샀었더라면 무려 100억 원이라는 수익이었죠. 그렇다면 다빈치 제레미는 과연 얼마의 투자금으로 암호화폐 투자를 시작했을까요? 바로 1,000원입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그를 비웃었습니다. 현재 다빈치 제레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은 개인 전용기와 호화주택, 그리고 요트 여러 대를 소유하고 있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여행을 즐기는 등 수천억 대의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그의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는 90만 명을 넘어섰고 채널 운영 및 전 세계를 돌며 암호화폐 투자와 관련된 각종 행사 참여와 세미나 등 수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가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Guys, I'm sitting here with Da Vinci J15 in my office, and what you brought here looks interesting. Can you explain what you have here?
Well, I have some physical cryptocurrencies, right?
<laughs> Okay.
They're actual physical cryptocurrencies. <laughs> And you said it was not possible, but it is possible.
<laughs>
<laughs>
Okay, so of course that's a joke. <laughs> But Da Vinci, which one would you hodl and which one would you sell?
Well, I will hodl Bitcoin and I'm going to be selling Cardano for my Shiba and Doge.
Oh, really?
<laughs>
<laughs>
그는 1000배의 수익률을 안겨준 엑스알피를 매도하고 시바이누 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입한다고 본인의 SNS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그가 공개한 포트폴리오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그의 막대한 자산으로 밈코인들을 매집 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큰손들의 매집으로 밈코인 메타는 꾸준하게 강세를 보여주었고 전체 코인들 중 지금까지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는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다빈치 제레미가 시바이누를 사기 시작한 2021년부터 그 후 3년이란 시간 동안 시바이누는 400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으며 국내에선 358만원치를 매수해서 3년 만에 15억 원으로 매도한 성공 사례도 등장했습니다. 다빈치 제레미는 수많은 인터뷰에 출연하여 밈코인의 전망들에 대해 얘기했었고 본인 스스로를 밈코인 매니아라고 칭할 정도로 밈코인에 대한 엄청난 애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의 채널 구독자는 90만 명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가 갖고 있는 인플루언서로의 영향력은 밈코인에 최소 수십에서 수백 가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가 곧 밀리언 달러를 투자할 것이라며 시바이누 외에 꼽은 밈코인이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그가 어떤 밈코인에 투자할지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고 해당 밈코인도 마찬가지로 수십, 수백 배의 수익률을 안겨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코인은 밈코인 생태계에 굉장히 영향력이 큰 일론 머스크까지 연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한때 도지코인을 수백 배 상승시켰던 인물인 일론 머스크는 어느 날부터 본인의 SNS에 밈코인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으면서 일론 머스크가 더 이상 밈코인 언급을 하지 않을 거라고 많은 투자자들이 예상했지만 올해 뜬금없이 본인의 SNS 계정 프로필 사진과 이름을 페페 계열 밈코인 중 하나인 케키우스 막시무스로 변경했는데요. 그로 인해 해당 밈코인은 순식간에 119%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시장은 일론 머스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며 밈코인 열풍을 재점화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올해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페페코인 광고가 등장하면서 또다시 밈코인 열풍을 일으켰고 페페코인은 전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상장하게 되며 초기 투자자는 무려 4,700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밈코인 상장에 대한 심사가 굉장히 까다롭기로 유명한 바이낸스에서 상장이 된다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데요. 올해 바이낸스에서 상장된 밈코인 중 레츠코인과 사토시가 가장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바이낸스는 코인들을 바이낸스 알파에 먼저 상장시킬 정도로 직상장이 굉장히 까다롭기로도 유명한데요. 다른 밈코인보다도 인지도가 떨어졌던 레츠코인과 사토시는 어떻게 바이낸스에 상장하게 되었을까요? 그건 바로 거래소 창업자의 출신에 있었습니다. 바이낸스의 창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자오창펑은 1977년 중국 장수성에서 태어났고 캐나다의 명문 맥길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중국 출신인데요. 레츠코인과 사토시코인은 중국 커뮤니티에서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한때 바이낸스 자체 토큰인 BNB코인과 그와 시총이 거의 비슷한 솔라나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중국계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밀어주는 코인이 우세하냐, 미국계 거래소인 FTX가 밀어주는 코인이 우세하냐를 놓고 일면 분솔대전이로도 불렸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때 창립자의 출신이 어딘지에 따라서 해당 국가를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를 갖고 있는 코인들이 주목받았고, 바이낸스는 세계 1위 거래소인 만큼 중국 관련 코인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중국 코인으로 알려져 있는 스페이스 아이디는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되면서 상장 직후 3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 적이 있을 정도로 국내에서도 중국 코인에 관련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히든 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히든 코인은 최근 밈코인 시장에서 거래량 1위를 기록하며 수많은 커뮤니티 참여자들의 활동성을 입증하고 있고, 바이낸스의 BNB 체인을 기반으로 한 중국 밈코인이라는 점에서 현재 바이낸스의 상장이 굉장히 유력하다고 평가받으며 수십 배의 상승률이 기대되는 코인입니다. 오늘의 히든 코인 정보 무료로 공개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 모바일로 시청하셨다면 링크 클릭 시 히든 코인 정보 요청 문자가 자동으로 전송되며, PC로 시청하셨다면 링크 클릭 시 구독자 설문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15분 내로 빠르게 히든 코인 공개 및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